안녕하세요. 생방송 투데이 목요일에 인사드립니다.
네.
세상이 빠르게 변하면서 부지런히 쫓아가야 하는데요.
그렇죠.
인공지능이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뭐 해야 할 일을 입력하면은 계획표까지 알아서 짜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요즘 여행도 AI가 짜준다고 하는데요. 날짜와 예산만 입력하면 여행지도 알아서 골라주고 이동수단도 알려주고 생각보다 정말 똑똑해진 것 같아요.
이번 휴가는 한번 AI에게 맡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뭐 AI는 아니지만 <laughs> 여러분께 맞춤형 이런 여행지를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음.
이유 있는 성지 순례에서는요, 여러분 데이트의 성지로 불리는 포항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사랑이 가득한 곳 포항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오늘 한우물의 법칙에서는요, 그 어디에서도 맛보지 못한 음식이 등장합니다. 과연 어떤 메뉴일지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네, 그 전에 먼저 오늘 우리 동네 뉴스로 시작하겠습니다. 문방구 헌책방 요즘엔 정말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그런데 서울 청량리에 추억이 보글보글 피어오르는 곳이 생겨서 인기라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완전 레트로 끝판왕이에요.
여기 동네 사람들 다 알고 있어요.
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냥 애들이랑 놀던 생각도 나서 재밌어갖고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가고 있어요.
옛 감성과 현대의 건물이 공존하는 청량리. 이 동네에서 유명하다는 추억의 공간을 찾아 도착한 곳은 바로 오락실. 외관에서부터 그때 그 시절의 향기가 물씬 풍겨오는데요. 익숙한 소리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 보니
어?
오!
이게 뭐죠?
세상 모르고 오락 삼매경에 푹 빠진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펌프 아니에요, 펌프?
오, 현란한데요?
요즘엔 보기 힘든 고전 게임들이 반겨주는데요.
야.
무려 60여 가지의 게임을 그대로 옮겨놓았다고요.
이야. 이거 많이 했었는데.
그 시절 오락실의 인기 스타를 여럿 배출했던 <laughs> 신나는 댄스 리듬 게임은 물론
오. 와, 땀나요.
질주 본능을 깨우는 자동차 경주 게임까지 완벽 구비.
진짜 많이 했죠.
하지만 이 오락실의 또 다른 인기 비결은요.
동전 쌓아두고.
고전 게임들이 있는데 100원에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
게임 한 판이 단돈 100원. 가격도 그때 그 시절 그대로 용돈 걱정 없이 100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천국이래요.
요즘 물가예요. 이야.
진짜 소소한 행복이네요.
옛날 옛날 생각나고 너무 싸고 그래서 자주 찾아온 것 같아.
아.
옛날에는 막 엄마 아버지 피해서 온 뭐 이런 장소였는데 지금은 가족 단위로 이렇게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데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른들에겐 추억을, 아이들에겐 새로운 경험을 선물하는 가족의 놀이터가 된 100원 오락실.
부모님들이 더 신나죠, 뭐.
부모님께 게임도 배워보는데요.
네. 와, 잘하시는데요?
왕년에 오락실 좀 다녔다는 아버지.
오, 잘 피해요.
1,000원 갖고 하루 종일 놀다가 엄마한테 혼난 추억도 생각나네요.
제가 옛날에 아버지의 추억을 함께 공유하고 이런 공간으로 인해서 저희 부자 사이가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해요.
즐거움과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선사해드리고 과거를 회상할 수 있는 그 가격까지도 맞추고자 해서 이 100원 오락실을 기획하기로 했습니다.
좋은 기획이에요.
다행히 전기세보다는 많이 나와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큰일 하셨네요.
덕분에 어린 시절 추억의 즐거움이 마음속에서 다시 폭발하기
오,
고수예요.
시작했습니다.
야.
오락실을 조용히 떠났던 운둔의 고수들이 하나 둘씩 청량리로 모여들고 있다는데요.
다 어디 계셨던 거예요?
이거 잘하면 멋있죠.
고수에겐 늘 관중이 따르는 법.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는 한 사나이.
무슨 게임이죠?
테니스를 좋아해가지고 세계 4위 기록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4위요? 세계 4위?
무려 세계 4위의 기록을 가진 고수 중에 고수.
와, 오, 빨라요.
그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봅니다.
떨어진다. 오락실 거 더 힘든데.
제 11만 4천 점.
와, 앉은 자리에서 바로 1위 기록 경신.
오, 1위! 이야.
가볍게 청량리를 접수합니다.
저도 보는 게 더 재밌어요.
엄청 잘하시는데요?
제가 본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이어서 댄스 리듬 게임의 고수도 등판했다는데요.
오, 두 개를?
와, 보고도 믿기지 않는 광경.
이야.
그 고수들은 잡고 하시더라고요, 뒤에.
이거 받는 거 맞죠?
그 경이로운 모습에 관중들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와.
진짜 잘하신다.
정확도 100%.
아니, 골반이 엄청 유연하네요.
와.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야, 엔딩 포즈까지.
이야.
저도 예전에 좀 했었는데 이 정도 수준은 처음 봤습니다.
발이 안 보여.
그쵸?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인가요?
홈페이지 가보면 랭킹 페이지가 있거든요. 랭킹 페이지에서 지금 1등을 달성해놓고 있어요.
와.
그때 이 동네 고수라는 한 사나이가 등장.
긴장된다.
네.
용감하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고수의 향기가 나요, 이분도.
야, 치열하다.
세계 1위와 동네 고수가 펼치는
와.
오, 기름기름해요.
세기의 대결.
별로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laughs>
박빙의 승부, 과연 대결의 승자는?
아, 어떻게 될까? 아, 야.
한시 잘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제 드림 매치 중 하나였는데 완벽하게 payback을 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옛날 느낌을 내는 오락실이 우리나라 전국 어딜 가도 별로 없거든요. 진짜 희귀한 곳인데 이런 오락실이 잘 운영돼서 많은 사람들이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서는 100원의 행복에 어릴 때 추억까지 불러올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정겨운 추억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100원 오락실에서 우리 동네 뉴스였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의 한 체육관. 그저 평범하게 연습 중인 농구 소녀들처럼 보이지만요. 현란한 드리블, 민첩한 몸놀림, 범상치 않은 실력을 자랑합니다.
오. 이야. 왔다 갔다.
그때
농구팀인가요?
아니, 이분은 덤블링을 하고 있어요?
특이한 슈팅 현장이 목격됩니다.
오.
저는 16살 황시원입니다.
16살 황재은입니다.
13살 장유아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드리블이 특기인 12살 서재희
우와.
우와, 우와.
선수.
<laughs>
농구공 4개를 동시에 드리블하는 14살 서하윤 선수. 화려한 몸놀림에 14살
와.
우와, 공 4개를.
유정민 선수. 프리스타일 댄스의 농구 묘기 16살 황재은 선수.
우와.
농구공을 2단으로 쌓아 돌리는 13살 장유화 선수.
오.
이분들 뭐예요?
농구공 4개부터 한 손 저글링 고수 16살 황시원 선수.
저글링을 한 손으로 돌리고.
농구공으로 놀라운 묘기를 선보이는 여섯 소녀들의 정체는 바로
저희는 W걸스입니다.
농구계 슈퍼스타, 프로농구 경기 공연 섭외 1순위라는 농구 묘기 아이돌 더블유걸스.
아.
아.
8개 프로농구 구단 공연 물론 올스타전, KBO 야구장에서까지 공연했다고요.
멋있다.
공 돌리는 거 하고 드리블 막 이런 거 하고 신기해서 시작했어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지금 중3까지 7, 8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야, 고수네요.
농구를 배우는 언니를 따라왔다가 어느덧 8년째 농구를 하고 있다는 팀의
와.
<laughs> 이게 초등학생 때예요?
원년 멤버 시원양. 한 손으로 잡기도 힘든 농구공으로 어떻게 저글링을 하는 걸까요?
우와.
<laughs> 전 다 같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쪽 방향 돌리고 여기 한쪽 방향 돌려서 이거를 같이 해요.
와.
양손이 한 일을 서로 알 수 없을 정도로 각자 바쁘게 움직이면 된다는 말씀.
이야.
말로는 쉬운데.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가 공연에 나가다 보니까 필살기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저도 굉장히 많이 찾아보고 연습하고 했습니다.
아. 본인만의 아이템을 찾았네요.
잠시 후 발랄한 하늘색 유니폼을 맞춰 입고 나온 더블유걸스. 뭘 하려는 걸까요?
리허설인가요?
이거 저희 팀 유니폼인데 지금 SNS 영상 촬영하려고 갈아입었어요.
아, 영상 만드는구나.
10대들 사이 유행하는 K-팝 댄스에 농구 묘기를 더해 개성 있는 안무를 창작한다는데요. 덕분에 SNS에 올린 댄스 영상의 인기가 엄청나대요.
오.
오늘 아이들이 찍을 새로운 댄스 영상은 바로 인기 아이돌 라이즈의 노래 Boom Boom Bass.
아, 인기 많죠.
단 10분이면 안무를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건 물론 거기에 농구 묘기를 곁들여 주면요.
와, 움직이면서
이렇게 바로 만든 거예요?
아, 어떤가요? 라이즈의 안무와 비슷한가요?
모든 게 놀랍네요.
사실 W걸스는 요즘 라이즈에 푹 빠져 있어 매일 오빠들의 노래를 들으며 연습한다고요.
팬심이 담겨있네요.
저희가 라이즈 노래로 농구 영상 많이 찍으니까 꼭 봐주시고 사랑합니다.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농구 묘기를 배우고 수많은 공연을 다닐 수 있는 건 모두 정하윤 코치의 보살핌이 있기 때문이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W걸스를 만든 단장 정하윤입니다. 농구 선수 출신이고요. 그냥 운동을 하는 것보다 음악에 맞춰서 하면 아이들이 더 즐겁게 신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W걸스를 만든 겁니다.
정하윤 코치와 W걸스에겐 함께 꾸는 소중한 꿈이 있대요.
저희 오래전부터 첫 번째 목표는 NBA 공연에 가는 거고
저희 멤버들이랑 다 같이 LA 올림픽 가서 멋지게 퍼포먼스를 하고 싶어요.
진짜요?
W걸스 많이 사랑해주세요.